뭐? 아니, 벌써? 벌써 7회 방송이야? 아유, 미안하다. 미안해, 친구야. 아니, 네가 길라잡이로 있는 사랑과 추억의 오솔길 실시간 방송한다고 그거 얘기는 들었는데, 아유, 한 번도 참여 못해서 미안하네. 아니, 사는 게 이런저런 이유로 어쨌든 미안하다. 아, 그렇잖아도 네가 꽃을 좋아해서 너한테 주려고 꽃을 사왔는데, 자, 이거라도 받아라. 어? 미안해, 미안해. 예? <laughs> 그래, 네가 웃어주니까 고맙다. <laughs> 근데 저 미안한데 이번 주는 어떤 내용이야? 아, 조경수 가수님. 그리고 아, 장욱조 가수님. 아, 그랬어? 지난번에도 또 울었어? 야, 너 그러다가 울보라고 소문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구름 나그네 다시 한번 부른다고? 아, 그렇지. 시낭송 빠지면 안 되겠지. 그리고 아, 상황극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너무 재밌겠다. 야, 그러고 보니까 조경수 가수님, 장욱조 가수님은 우리 국민학교 때나 중학교 때 그때 배웠던 노래 아니야? 그래, 그 노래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? 아, 역시 너는 노래를 좋아하더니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한다고? 그렇겠지. 해야 되겠지. <laughs> 알았어. 그러면 내일이네. 7월 7일 날 7회 방송. <laughs> 야, 날짜도 굉장히 좋다. 그래, 금요일 밤 9시부터 10시까지 1시간 동안. 그래, 그래. 아무쪼록 꼭 참석할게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자, 이거 받아줘. 어? 알았어. 내일 밤 7월 7일 7회 밤 9시부터 10시까지 1시간 동안 너 친구 안셀모가 길라잡이로 있는 실시간 방송 사랑과 추억의 오솔길 잊지 않을게, 잊지 않을게. 친구야, 미안하고 사랑한다. <laughs> 그래, 너도 웃어주니까 고맙다. <laughs>